우리 방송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신 함진희 파트너님과 함께 나머지 네 명의 파트너 포트폴리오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태영 파트너의 포트폴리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표심의 중심은 이쪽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엘엔에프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이 소폭이지만 플러스 흐름을 이어가면서 중심을 잡아줬고요. 특히 뭐 현대로템, 어제자로 반납했었던 수익률 다시 오늘 그대로 끌고 왔습니다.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면서 치고 올라와 줬습니다. 피엔티 그리고 티씨씨 스틸 같은 경우에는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이기는 합니다만 이미 만들어 놓은 누적 상승률 흐름을 깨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장세의 변동성 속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준 포트폴리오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누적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백십칠 점 팔사 퍼센트 일 위 자리 왕좌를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재선 파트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선 파트너의 포트폴리오는 오늘 장에서 뭐 반도체, 미디어, 에이아이 전반이 조정을 받으면서 전체적으로 또 눌린 하루였습니다. 에이스토리, 리노공업, 사이맥스, 뷰노 이렇게 네 가지 종목이 모두 약보합권에서 좀 움직였고요. 에스엔에스텍만이 오늘자로는 빨간불을 켜주면서 이 포트폴리오의 체면을 세워줬습니다. 오늘 흐름은 방향성보다는 수급 공백이 더 여실히 드러났던 포트가 아닌가라고 생각해봅니다. 누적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이십오 점 이일 퍼센트 사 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시우 파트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시우 파트너 오늘 종목별로 온도차가 좀 뚜렷하게 보인 포트폴리오입니다. 에이치에스 효성이 눈에 띄는 반등을 만들어주면서 오늘자 포트에는 온기를 좀 불어넣어주기는 했었는데요. 대웅, 셀트리온, 그리고 대화제약, 제약바이오 쪽에 전반적인 조정을 그대로 또 받아줬습니다. 에스제이지 세종 역시도 오늘자로 소폭 조정이 나왔지만 전체적으로 이 위를 지키는 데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누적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십사 점 이이 퍼센트 플러스권이고요. 이 위를 견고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김선상 파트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선상 파트너의 포트 오늘 키워드 바이온의 양극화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녹십자 홀딩스 그리고 삼양바이오팜이 강하게 또 치고 올라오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리기는 했는데요. 제넥신, 세나테크놀로지, 지투지바이오가 조정을 또 받으면서 압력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한쪽은 표를 얻고 한쪽은 표를 내어주는 구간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누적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점 오칠 퍼센트 삼 위 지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함진희 파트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진희 파트너 오늘 시장에서 로봇, 이차 전지, 에너지, 제약바이오가 모두 또 언급이 됐던 만큼 오늘 포트 역시도 변동성이 좀 컸던 하루였습니다. 에브리봇이 강한 상승으로 눈길을 좀 끌어줬습니다. 진짜 이렇게 수익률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까지 치고 올라오더니 너무나도 기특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장에서 특히나 이제 섹터 영향을 많이 많이 받아줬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누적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앞자릿수가 바뀌었습니다. 마이너스 이십육 점 오구 퍼센트로 오 위 자리 기록합니다. 이제 이재선 파트너와 차이가 별로 남지 않았네요. 이렇게 오늘의 포트폴리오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출연하신 함진희 파트너님과 함께 나머지 파트너들의 포트폴리오 한 종목 한 종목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지적 전문가 시점 잠시 후에 출발합니다. 네, 우리 로머니, 로봇주들의 어머니 함장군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나머지 파트너들의 포트를 어떻게 보셨는지 좀부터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상 이제 슬슬 다른 파트너들이 제약바이오들을 끼워 넣고 있습니다. 불이 나게. 어, 이제 마지막 몇 주 안 남았기 때문에 두 번씩만 나오면은 이제 끝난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좀 압력으로 <laughs> 작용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파트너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셨어요?
아, 네. 제가 봤을 땐 저는 뭐 그 관심 대상이 아닐 겁니다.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어제자로도 제가 이제 김선상 파트너랑 방송하면서 말을 했던 것이 어, 함진희 파트너가 마이너스 팔십까지 찍었다가 지금 마이너스 삼십까지 치고 올라왔다.
네, 네.
이거를 플러스라고 이제 타이밍 잘 잡아서 플러스라고 생각해보면 플러스 오십이다. 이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지금 오늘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대로 또 이렇게 치고 올라왔어요. 네. 왜요? 아니 솔직히 이게 시청자분들께서도 느끼실 것 같은 게 아, 파트너들도 사람이다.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봐야지 내가 종목들을 잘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타이밍이 또 중요했고 여기에서 잘 가는 종목들 미리미리 타점만 잘 잡으면 괜찮다라고 생각하셨을 거거든요. <laughs> 제 말이 너무 긴가요?
여러분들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저처럼 됩니다. 이게 타이밍이 안 맞을 때 하면 이렇게 저처럼 박살 나는 겁니다. 이게 실계제였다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시장이 회복할 거라고 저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빠지는 거를 사실 기다려봤던 거고, 뭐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양전을 아직 못했지만 조만간 할 겁니다.
네.
뭐 어차피 다섯 종목이기 때문에 한 종목씩 십 퍼센트만 올라도 뭐 양전은 금방 하고요.
음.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종목을 요새 좀 자주 교체를 하는 건 제가 좀 사실 리스크가 있는 자리들을 계속 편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아니면 도라고 하죠.
네.
갭상승하거나 하락하거나.
음.
<laughs> 그래서 하락하면 빼고 갭상승 하면은 이제 좀 수익 실현을 하려고 하는데 어, 제가 봤을 땐 다음 주도 좀 종목을 많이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아니면 도기 때문에 어, 종목 따라오지 마시고요.
음.
차라리 <laughs> 밴드 종목 따라오십시오. 왜냐면 지금 이거는 이제 거의 마지막 발악 같은 겁니다.
수익률 게임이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 아니면 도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뭐 종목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등락이 큰, 클 것 같은 종목들을 갖고 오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 좋지만 아래로 흔들어 버리면 여러분들 멘탈도 같이 흔들려 버리기 때문에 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예, 다음 주는 더, 더 위아래로 난리 나는 종목들을 편입하려고 다 뽑아놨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 이제 뭐 만약에 장중에 올라가면 밴드, 이제 저녁까지 기회를 주면은 여기 편입 이런 식으로 계속 갈 예정이기 때문에 어 뭐 앞으로의 이 주는 좀 재밌지 않을까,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파트너님께서 이렇게 이제 우리 파트너들의 포트폴리오 그리고 본인의 포트폴리오 지금 어떻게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밴드 들어오셔서 좋은 종목들 받아가시고 클로봇 그리고 티피씨 같은 종목들 그때그때 잡아가시는 것을 좀 추천드려보면서 먼저 주태영 파트너의 포트폴리오부터 한 종목 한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화면으로 띄워주시면 종목들 볼게요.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 피엔티, 현대로템, 티씨씨 스틸 이렇게 종목들 편입을 하고 계시고요. 어, 많은 파트너들이 이야기를 하지만 정말 우직하게 이차 전지만 팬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종목 교체를 거의 안 하십니다. 어, 여기에서 뭐 방산 넣었다 뺐다 하시기는 하셨지만 그래도 어, 이차 전지와 방산 이렇게 좀 방어를 하는 포트폴리오로 끝까지 아마 끌고 가실 것 같은 생각인데 파트너님께서는 주태영 파트너의 포트 어떻게 좀 보세요?
음, 글쎄요, 뭐 이차 전지로 뭐 시작해서 마무리도 뭐 이차 전지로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음, 만약에 이렇게 좀 비슷한 수익률이어도 이차 전지를 과연 지금까지 끌고 가셨을까라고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예, 초반에 사실 이제 운도 실력이거든요.
오. 네.
그래서 이제 이차 전지가 이제 운이 좋게 에이아이 쪽이 엮여가지고 이제 상승하는 흐름을 이제 좀 잘 타셨어요.
그쵸.
차티스트답게 바닥에서 잘 사셨고, 어, 이제 다만 이제 저는 사실 지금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전반적으로 어, 앞으로의 이 주가 어, 누가 운이 더 좋으냐에 따라서 순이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주 전문가님 뭐 종목 너무 좋고 내년까지 보면은 정말 잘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다만 아, 남은 이 주 동안 갈 수 있느냐? 아, 이거는 사실 좀 물음표입니다.
아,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와줘야 잘 가는 종목들 위주로 편입을 하셨기 때문에 아, 제가 봤을 때는 운이 좀 받쳐주신다면 한번 갈 거고, 이제 그게 아니라면은 뭐 지금 자리에서 박스권으로 가거나 좀 밑, 이차 전지가 좀 갇혀있는 그런 모양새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전반적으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일단 이 차 전지 쪽으로 계속해서 외길 인생처럼 한움을 파고 계시다 보니까 좀 갇혀 있을 수 있다. 앞으로 이 주 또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이재선 파트너로 넘어가 볼게요. 이재선 파트너 굉장히 적극적으로 종목 교체합니다. 에이스토리는 반려 주식으로 계속 끌고 가고 있고요. 리노공업, 사이맥스, 뷰노, 에스엔에스텍 이렇게 종목들 좀 편입을 하셨거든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재선 파트너가 상당히 이제 우리 엠비티아이 검사를 해보면 F가 나올 것 같은 게 약간 내 새끼다라고 생각하면 끝까지 끌고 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텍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트에서 일주일 동안 한 이십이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정도 올랐었는데 다시 재편입을 할 정도로 내가 예쁘게 보는 종목들 끝까지 데리고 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함진희 파트너님이 지금 마이너스를 굉장히 많이 따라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내일 해요, 둘이. 어떻게 보세요? 이재선 파트너의 포트.
그 이재선 파트너님은 지금 수익률에 관심이 없으세요.
<laughs> 그럼 뭐에 관심 있는 거예요?
<laughs> 그냥 종목 교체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 딱 봐도 사이드 나오지 않습니까? 그냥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 약간 아, 뭐 너네는 뭐 그거 해라. 나는 my way 가겠다. 뭐 약간 예, 그냥 나는 나의 멋대로 가겠다.
나는 많은 종목 보여줄게.
뭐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뭐 어차피 또 바뀔 건데 뭐 보는 게 의미가 있으니까 다음 주 출연하시면 뭐 한 이 거래일 있으면 또 바뀔 포트인데.
<laughs> 아니, 너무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자막도 보는 재미가 있다.
<laughs> 네. 네.
너무 남 같아요. 강 건너 불구경 같은데.
아, 저도 약간 강 건너 불구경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아, 종목을 쭉 보니까 제 스타일이 하나도 없어서 리뷰할 게 없습니다.
<laughs> 네. 아, 아, 네.
아니, 왜냐면 이제 그 왜 그러냐면 이제 뭐 어떠한 성향이신지를 잘 모르겠지만 어 이제 이거를 좀 포장을 해보면 굉장히 그 다양한 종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여러 종목을 가지고 오시는 거고, 이제 제 입장에서 보면은 주도주는 아닙니다.
이번에도 노룩 패스? <laughs> 네. F라니까요. <laughs> 네.
예, 앞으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이 종목들도 반려 종목들은 한 방을 기다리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거래량을 보나 뭐 차트를 보나 사실 뭐 매력도가 뭐 어딘가에 또 숨어 있겠죠.
아. 네.
제가 모르는 그런 숨겨진 매력이. 근데 이제 종목들 이제 쭉 둘러보니까 제 스타일은 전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겹치는 종목은 뭐 안 살 것 같다.
음.
우리가 서로 겹칠 일은 없겠다. 아, 뭐 이런 생각이 드는 포트였다.
네.
아, 그래서 좀 재미, 재미는 있습니다. 매번 어떤 종목을 갖고 오셨을까 그렇게 궁금한 재미가 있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런 걸 좀 포인트로 잡으신다면 어, 좀 매일 보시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파트너님께서 이렇게 조금 내 취향이 아니기 때문에 포트 노룩패스처럼 넘어가셨는데요. 일단은 종목들 어차피 다음 주에도 또 교체가 이뤄질 거니까 이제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시면서 종목 포트폴리오 설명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시우 파트너의 포트폴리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시우 파트너가 이제 저랑 방송을 같이 하신 지 한 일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도 말씀하셨던 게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면서 이제 문을 열고 어, 추울 때 겨울에 일월 달에 말씀을 하셨던 게 이천이십오 년은 제약 바이오의 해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적극적으로 어, 열한 달 기다리시다가 <laughs> 네, 어, 거의 김장입니다.
<laughs> 어, 인내심이 장난 아니신데요?
네, <laughs> 김장이에요, 김장.
살이 나오겠는데요?
<laughs> 김장해서 지금 이제 다시 십이월 돼서 적극적으로 포트폴리오에 종목들 제약바이오 넣고 계십니다.
<laughs> 예, 예, 예. 어, 어.
<laughs> 어떻게 보세요, 파트너님께서는? 대웅, 셀트리온, 대화제약 이렇게 막 갑작스럽게 넣고 계시거든요. 카카오페이 드디어 보내주셨어요.
그 제가 봤을 때 지금 매매 패턴이 바뀌셨어요.
네.
기존에는 좀 느릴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편입하셨다면 그 에스제이지 세종을 기점으로 또 한 방을 노리시는 종목들로 좀 편입을 하셨어요.
음. 네. 아, 상남자. 네.
셀트리온 빼고는 다 한 방을 노리는 차트들입니다.
네.
그래서 봤는데 이제 대화제약은 뭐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좀 오르기 전에 좀 편입을 하시라고 거의 뭐 한 한 달 넘게 말했던 종목이거든요.
네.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이제 상한가 가고 이제 마무리를 쳤던 종목이고, 그다음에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번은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그 이번 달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laughs>
그다음에 이제 대웅, 대웅도 좋게 보고 있어요. 대웅보다는 저는 대웅제약을 좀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얘네도 지금 거래량이 많은 게 아니고 뭐 대웅도 보시다시피 이제 유통 비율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움직일 땐 가벼운 종목입니다. 효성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만주도 안 나와요, 거래량이.
어. 네.
그러니까 이슈 나오면 한 방 튀는 걸 한번 노려보시겠다라는 의미로 편입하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이제 에스제이지 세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매도 시점을 좀 놓치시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뭐 다 보면은 한 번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들이라서 이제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단타 성향으로 매매 패턴이 바뀌셨기 때문에 아, 뭐 보는 재미가 또 있을 것 같은 어, 느낌이라서 이제 좀 달리시는 게 아닐까라고 이제 보여지는 이제 그런 포트다라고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이시우 파트너 계속해서 로보택시후가 정체 구간에 있었는데 이제는 좀 달리려고 하는 것 같다. 종목 새로 신규 편입하신 종목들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김선상 파트너 포트폴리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노룩패스로 <laughs> 포트폴리오 가볍게 무시하고 넘어가셨는데요. 일단 오늘자로 보면은 또 녹십자홀딩스와 삼양바이오팜이 빨간불을 켜주면서 포트폴리오가 지금 또 화려해졌습니다. 어, 제약바이오로 굉장히 끌고 가시려고 하시는 것 같고 또 이제 종목 교체 녹십, 녹십자 홀딩스가 목표가 근처에 와서 정리할까 하셨다가 안 하셨더라고요. 그거 정리하시면서는 어떤 고속 관련된 종목들 넣으시려고 하셨던 걸로 어제자로 이제 얘기를 잠깐 하셨다가 안 넣으시고 그냥 끌고 가시기로 마음하신 것 같습니다. 함진 파트너님. <laughs> 근데 이제 너무 또 노룩패스 할까 봐 제가 지금 안절부절하는데 왜 이렇게 <laughs> 팔짱 끼고.
아, 아니, 오늘은 할 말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종목 하나하나씩 좀 볼까요?
예.
제넥신부터 말씀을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떻게 보세요?
한 번은 갑니다.
네.
근데 이번 달인지는 모르겠어요. 좀 차트 자, 살짝 뜯어드릴게요. 보면은 얘가 요즘 매매가 되는 그런 패턴이랑 유사해요. 거래량 동반한 시세가 나왔고 나가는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시장 트렌드에 좀 맞는데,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보통 이 종목이 시세가 빨리 나오려면은 이 시세가 나왔던 이 캔들 안, 몸통 안에서 움직여야 시세가 빨리 나옵니다. 근데 지금 거기를 이탈한 자리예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진짜 극호재 아니면 이 박스권에 갇힐 수 있거든요. 근데 목표가를 짧게 잡으셨다면 사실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조금 느린 움직임인 거지, 지금 뭐 거래량을 보나 이제 뭐 제약바이오기 때문에 뭐 한 번은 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세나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떤 기준으로 매수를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왜냐하면 이 종목이 상방 추세면은 전고점을 돌파 시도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편입을 하셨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없어요.
네.
근데 이런 자리에서 시장이 흔들리거나 매도세가 좀 나와주기 시작하면은 이제 원래 신규 상장주 유통 비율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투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세나테크놀로지는 왜 편입하셨는지 모르겠고요.
음. 네.
삼양바이오팜은 뭐 편입을 하고 투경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투자 경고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면은 이 종목이 뭐 시세가 한 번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지금 이제 N자 파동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만약 상승한다면 신고가가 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네. 음.
녹십자 홀딩스는 조만간 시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에 도전하면은 만 칠천오백 원에서 거래량이 좀 들어와줘야 되고 거기 만 칠천 원대를 돌파 못하고 고전하면은 박스권에 갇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좀 대응을 어, 좀 잘 하셔야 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지투지바이오 이제 무상증자 전에 이 종목을 이제 편입을 하셔가지고 이거를 이제 수익으로 잡았다고 이제 잡아서 가지고 가시는데 이때는 그 무상증자 물량이 들어오기 전에 매도를 하시더니 네.
음. 네.
이제 와서 왜 재편입을 했는지 솔직히 이해는 안 갑니다.
<laughs> 네.
예, 그거를 이제 사실 수익으로 잡은 것도 이해가 안 되고 이 종목이 뭐 그렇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다시 편입을 하실 생각이었다면 오히려 들고 가시는 게 맞지 않았나 라고 좀 생각이 들고, 네.
음. 그러니까 오늘은 또 이제 뭐 손절 가격 이백 원 남기고 이 종목이 처리가 안 됐거든요.
네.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오신 이유가 진짜 <laughs> 다시 네.
네, 네.
<laughs> 너무 화나신 것 같은데.
음. 아, 뭐 화난 건 아닌데 솔직히 이게 수익으로 잡은 게 말이 안 되거든요.
<laughs> 네. 음.
예, 유상증자 물량이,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되기 전에 이 상승한 거를 수익으로 잡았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뭐 그냥 뭐 사십 퍼센트쯤이야 그냥 오케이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 이 종목을 다시 편입을 한 거는 저희를 기만하려고 하시는 건지라는 생각이 좀 살짝 들긴 했습니다. 근데 뭐 일단 뭐 제약바이오로 이제 거의 대부분 교체를 하셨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이제 시황을 보면서 어 매매를 하시는 것 같고, 어 전보다는 어 조금 납득이 다 가는 어 그런 포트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지난주만 하더라도 납득하지 않아서 여기서 노룩패스 하겠다 하고 보지도 않고 넘어가셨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종목들 한 종목 한 종목 이유가 좀 있어 보이는 것 같다라고 의견을 표출해 주셨습니다.